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번 새로 나온 신캐들 중에서 신화 등급이면서 한정판인 캐릭터 켄토에 대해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번째 공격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요. 자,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업그레이드가 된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나오고 적을 공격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표시가 나오고 공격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업그레이드. 공중으로 돌면서 올라가서 적을 향해 찍어버립니다. 여덟 번째 업그레이드가 max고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레벨은 현재 이십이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 나온 신캐들 중에서 전설 등급 캐릭터인 노바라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일단 언덕에 짓는 힐 캐릭터고요. 공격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적에게 피가 나면서 출혈 데미지를 줍니다. 자, 공격을 하고 데미지가 조금씩 줄어드는 게 보이죠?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데미지가 늘어납니다. 자, 또 보시면 공격하면 적이 죽었고 육, 육백 자, 죽었고 출혈 데미지 때문에 적들이 죽고 있죠. 자, 이렇게 데미지가 입으면 이렇게 피, 데미지가 계속 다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마지막 업그레이드까지는 공격 패턴이 똑같고 마지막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이렇게 공격 패턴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출혈까지 있는 캐릭터고 전설로도 전설 등급 중에서도 뭐 출혈이, 있, 출혈이 있으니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감사합니다.